국가수리과학연구소는 기초과학연구원 부설인데도 독립청사가 없어 10년 가까이 다른 건물에 더부살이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 기초연 본원 부지에 수리연이 새 청사를 짓는 방안이 논의 중이지만 이마저도 쉽지 않다고 하는데 결국 수리연이 세종시 이전까지 검토하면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고병권 기자입니다.
기초과학연구원, 즉 IBS 본원입니다. 서쪽 측면에 약 8천여 제곱미터의 유휴 부지가 있습니다. IBS는 지난해 9월부터 본원의 신청사 건설을 타진해온 국가수리과학연구소에 이 가운데 3,300여 제곱미터를 제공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수리연이 요구한 9,900여 제곱미터의 3분의 1 수준입니다.
현재 수리연에서 사용하고 있는 면적 등을 검토해서 합리적인 수준에서 부지 면적을 제시하였습니다.
수리연은 강하게 반발합니다. 자체 중장기 발전 계획에 따라 연구와 행정동, 수학문화관 등 세 동의 건물을 짓기 위해서는 애초 요구안이 꼭 필요하다는 입장입니다.
청사를 짓는 과정에서 어느 정도 안정적인 부지 확보를 하지 못한다면 연구소의 미래는 없는 거잖아요.
두 기관의 팽팽한 입장 차이가 계속되면서 세종시 이전이라는 새로운 대안까지 부상하고 있습니다. 실제 기관 유치에 적극적인 세종시는 수리연에 1만 6천여 제곱미터를 무상 제공하겠다는 의견을 전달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최근 대전은 세종시로의 인구 유출과 기업 이전이 논란이 되고 있는데 국가수리과학연구소가 세종시 이전까지 검토하게 된 배경에 문제는 없는지 또 다른 논란이 일 전망입니다. MBC 뉴스 고병권입니다.